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기차와 소나무 코드 한번 보겠습니다. G키는 워낙 많이 다뤘으니까 그 전에 거랑 뭐 겹치는 게 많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토시 하나도 안 틀리고 정확하게 외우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엔 좀 약간 어려워요. 그리고 이게 비슷비슷한 코드들이 많아서 헷갈리지만 그걸 정확하게 외우지 않으면 나중에 혼란이 오면서 코드를 제대로 써먹을 수가 없게 되니까 반드시 몇 개 안 되더라도 좀 달달달 외우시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G를 볼게요. 2번 손으로 5번 줄 2플랫, 3번 손으로 6번 줄 3플랫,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 3플랫 눌러주시는데 루트는 6번 줄이죠. 자, 그런데 이제 이 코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1번 하고 새끼손가락의 힘이 되게 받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이 많이 자꾸 벌려주시고 누르셔야 돼요. 자, 루트가 6번 줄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스트로크이기 때문에 루트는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깔끔하게 눌러서 다른 줄 안 건드리고 전체음이 명쾌하게 날 수 있게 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그거에 주안점 맞춰서 연습하시기 부탁드릴게요. 자, 두 번째 코드 B7. 요건 역시 좀 약간 어려운 코드지만 이번 기회에 한번 배워놓으시면 굉장히 많이 쓰일 뿐더러 사실은 하이 포지션은 아니어서 손가락 운영이 좀 이렇게 도움이 많이 되는 연습이 많이 되는 코드니까 1번 손으로 4번 줄 1플랫, 2번 손으로 5번 줄 2플랫, 3번 손으로 3번 줄 2플랫, 새끼손으로 1번 줄 2플랫. 자, 그러니까 5번, 3번, 1번이 2플랫, 2플랫이기 때문에 손의 중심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안 되고 약간 그 기타 헤드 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지면서 플랫 끝으로 누를 수 있게끔 이렇게 형성이 돼야 되겠죠. B7. 역시 루트는 5번 줄인데 스트로크 할 때는 역시 6번 줄은 안 치게끔 주의하셔야 돼요. 6번 줄은 소리를 내면 안 되는 음입니다. 원래 루트보다 낮은 음들은 코드 다 치지는 않아요. 물론 스트로크는 약간 뭐 상관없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되겠죠. B7 루트는 역시 5번 줄이고요. 자, 그 다음에 E 마이너 코드, 이거 제일 쉬운 코드 중에 하나죠. 2번 손으로 5번 줄 2플랫, 3번 손으로 4번 줄 2플랫, 루트는 6번 줄이고, 그렇죠? 이건 뭐 제일 쉬우면서도 소리가 너무 아름답고 안정감이 있는, 그래서 많은 곡에 포크 음악들에 많이 쓰이는 코드죠. 자, 그 다음에 A 마이너 1번 손으로 2번 줄 2플랫, 3번 손으로 4번 줄 2플랫, 2번 손으로 참 3번 손으로 3번 줄 2플랫, 이렇게 다시 한번 2번 줄 2플랫, 4번 줄 2플랫, 3번 줄 2플랫 한 다음에 루트는 5번 줄 A 마이너입니다. 이것도 역시 국민 코드 중에 하나죠. A 마이너. 자, D는 돼 있죠. D는 1번 손으로 3번 줄 2플랫, 2번 손으로 1번 줄 2플랫. 이렇게 같은 플랫을 그 다른 줄에서 누르는 코드들은 대부분 이렇게 손의 중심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아가요. 밑으로. 헤드 쪽으로 이렇게 손이 돌아가서 플랫 끝으로 누를 수 있게끔 최대한 이렇게 만들어주죠. 그 다음에 3번 손으로 2번 줄 3플랫 눌러주십니다. 이렇게 루트는 4번 줄입니다. 이렇게.
E. 이것도 되게 울림이 좋고 아름다운 코드죠. 자, D augment는 이 상태에서 좀 어렵지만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탁할 부분은 만약에 도저히 못 잡겠다 하면 안 잡으셔도 돼요. D augment는 장식음의 일종이기 때문에 굳이 사실은 안 누르셔도 되지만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 새끼손가락으로 3번 줄 2플랫 누르고 3플랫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사실 운지를 바꾸면 이렇게 누를 수도 있어요. 네, 그러지 말고 뒤에서 잡은 상태에서 새끼손으로 첨가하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새끼손을 위아래 바꾸셔도 상관없긴 한데 저는 일단 새끼손으로 첨가하는 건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릴게요. 역시 루트는 똑같은 4번 줄이죠, D랑. 자, B 마이너 11 우리 내 사랑 내 곁에 때도 했지만 쭉 손 2번 손가락으로 6번 줄 7플랫, 3번 손가락으로 4번 줄 7플랫, 새끼손가락으로 3번 줄 7플랫. 요게 B 마이너 이렇게 하이 포지션 요거보다는 훨씬 쉽기 때문에 B 마이너 11이라는 코드로 G조에서 항상 B 마이너가 나오면 요걸로 잡으시면 돼요. B 마이너가 나와도 B 마이너 11으로 쳐도 된다. 다시 말해서 훨씬 더 화음도 울림도 좋고 텐션 코드니까 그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루트는 6번 줄입니다. 그 다음 C 나오죠. 국민 코드. 1번 손으로 2번 줄 1플랫, 2번 손으로 4번 줄 2플랫, 3번 손으로 5번 줄 3플랫 누르시고 루트는 5번 줄이에요. 자, 이거는 이렇게 가장 이거 제일 중요한 거는 1번 줄 음이 1번 손이 이렇게 뮤트 안 시키게 깔끔하게 소리가 날 수 있게. 그러니까 처음에는 얘만 하나 누르시고 3번, 2번, 1번이 소리가 잘 나는지, 그 다음에 4번 줄 2플랫, 5번 줄 3플랫 이렇게 누르게 되면 연습이 좀 훨씬 더 원활하게 되겠죠. 자, E7이 있죠. E7. 1번 손으로 3번 줄 1플랫, 2번 손으로 5번 줄 2플랫, 루트는 6번 줄입니다. E 마이너랑 루트는 똑같죠. 왜냐하면 같은 코드죠. E7, E 마이너는 코드는 다르지만 루트가 똑같아요. 다시 말해서 그 코드의 기본 스타트되는 음이 같은 E잖아요. 그죠? E7, 6번 줄 루트입니다. 그 다음에 A7이 있는데 2번 손으로 4번 줄 2플랫, 3번 손으로 2번 줄 2플랫, 루트가 5번 줄입니다. 이것도 역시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지금 사실 이 정도 코드만 여러분들 외우시면 뭐 웬만한 곡 치는 데는 거의 한 7, 80% 이상은 소화할 수 있는데 요즘 곡들은 좀 코드가 좀 복잡해졌죠. 작곡자분들도 이제 많이 공부하신 분도 많으시고 일단 아무튼 그 지식들이 훨씬 더 옛날보다 커져가지고 다양한 코드들이 많지만 이 정도 코드만 알았을 때는 일반 가요들을 이렇게 좀 편하게 치는 데는 그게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외우시고요. 코드가 여러분들의 큰 재산입니다. 스트로크나 주법들은 금방 할 수 있어요. 코드가 더 제일 중요해요. 코드가 모르면 진행이 안 되니까 코드 꼭 외우시기를 신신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규석 씨의 기차 소나무 칼립소 주법 먼저 전주 간주를 띄워드리겠습니다. 먼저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되겠죠. 첫 부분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기에 이렇게 포지션이 이렇게 그 G의 7프렛에서 10프렛 정도까지, 뭐 끼껏 좀 벗어나야 11프렛 정도까지 요 안에서 편하게 할 수 있게 여기 모든 칸마다 다 원래 스케일이 이렇게 있거든요. 0부터 3프렛, 뭐 3에서 5프렛이나 7프렛, 그 다음에 5에서 7에서 8까지 이런 식으로 스케일이 연결이 돼 있지만 저희들은 이렇게 7에서 10 정도까지 한번, 첫 부분에 한 박, 두 박 쉬고 세 번째 박 칠 때 두 박 반을 쉬고 하나, 둘, 으따, 다다가 되죠. 으따다 하고 되는데 여기 박자를 잘 세셔야 돼요. 예비 카운트가 들어갑니다. 1, 2, 3, 8, 8, 7이 되겠죠. 2번 줄 8프렛을 2번 손으로 누르시고 으, 8, 8, 그 다음에 1번 줄 7프렛 두 박 끌어줘. 하나, 둘, 그 다음에 역시도 마찬가지로 같은 그 박자로 으, 7, 7, 10이 되죠. 다시 으, 8, 8, 10, 으, 7, 7, 10이 되죠. 1번 줄 7프렛 두 번, 2번 줄 10프렛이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1, 2, 3, 8, 8, 7, 7, 7, 10. 자, 그 다음에 1번 줄 반박자씩 역시 또 이제 두 박 끌고 반박자 쉬고 1번 줄 7, 그 다음에 2번 줄 10, 8, 손가락 1번 손가락, 새끼손가락, 2번 손가락 다 칸마다 7, 8, 9, 10 이렇게 칸마다 자기 영역을 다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거를 잊지 마세요. 여기서는 근데 아까랑 다르게 이제 8분음표로 쭉 나열하죠. 으, 7, 10, 8, 9가 되죠. 자, 여기가 제일 어려워요. 요 정도까지가 제일 어렵게 만들어 놨으니까. 근데 이거 사실 연결해 보면 두 가지가 필요하죠. 먼저 처음에는 플랫으로 손가락으로 원하는 줄을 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오른손으로 내가 원하는 줄을 칠 수 있는 거, 그것도 또박또박 칠 수 있게. 그래서 천천히 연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항상 스케치처럼 숫자로 이렇게 7, 10, 8, 9 이렇게 하면 훨씬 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대신 몇 번 줄 칸 바뀌는 거는 표시가 안 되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1, 2, 3, 8, 8, 7, 2, 7, 7, 10, 2, 7, 10, 8, 9, 2, 셋. 이거 굉장히 길어요.
한 마디 반을 쉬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근데 아까랑 똑같은 박자로 하나, 둘, 7, 7. 그리고 2번 줄 다음 마디 6플랫, 6마디에서 10플랫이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한 마디를 끌어주고 한 박 쉬고 하나, 그 다음에 10플랫, 8플랫, 그 다음에 한 박으로 1번 줄 7플랫. 그리고 나서 또 이제 그 7플랫, 10플랫이 되죠. 10, 8, 7, 7, 10이 되죠. 8, 7, 7, 10. 그 다음에 역시 또 한 마디 끌어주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살짝, 이거는 augment의 코드 톤이거든요. 이렇게 뒤에서 그 augment의 톤을 둘, 셋, 넷, 11, 둘. 그리고 똑같아요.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8, 8, 7 한 바퀴 돌았어요, 코드가. 그리고 이제 뒤에는 약간 달라요. 그 다음에 하나, 10플랫, 8플랫, 1플랫, 1번 줄 7플랫, 10플랫, 8플랫, 9플랫. 뒤에는 좀 비슷해요. 2, 8, 7, 2, 8, 9 이렇게 되겠죠. 10, 8, 7, 10, 8, 9가 되겠죠. 10으로 반했더니 발음이 안 좋네요. 그 다음에 7, 7, 7, 7, 10. 앞 위에랑 똑같은 방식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마지막 15마디에서 한 박 쉬고 10, 8, 그 다음에 11플랫으로 옮겨주는데 중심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때는 11, 10, 8 되겠죠. 다시 10, 8, 11, 10, 8 하고 마지막에 3번 줄 7플랫을 하는데 이때는 스타카토는 어떻게 하냐면 이 손을 왼손을 누른 거를 살짝만 들어줘요. 치고 오른손을 막는 게 아니고 왼손 눌러 운지했던 손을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게 되면 뭐 연주 재밌게 할 수 있겠죠. 한번 천천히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1, 2, 3, 8, 8, 7, 2, 7, 7, 10, 7, 10, 8, 9, 2, 셋, 넷, 하나, 둘, 7, 7, 10, 둘, 셋, 넷, 하나, 10, 8, 7, 7, 10, 둘, 셋, 넷, 11, 11, 2, 8, 8, 7, 둘, 셋, 넷, 하나, 10, 8, 7, 10, 8, 9, 둘, 셋, 넷, 하나, 둘, 셋, 7, 7, 10, 둘, 셋, 넷, 하나, 10, 8, 11, 10, 8, 둘, 셋, 넷, 7, 7, 7, 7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기차가 노래가 들어가겠죠. 이렇게 하시면은 사실은 쉬운 연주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또박또박 치면서 연습하시면 왼손, 특히 왼손 운지 중요해요. 지금은 뭐 대충 칸만 누르는 것 같지만 지금 힘 꽉꽉 줘서 누르지 않으면 나중에 힘 기르는 것도 힘들고 나중에 그리고 이게 입력되는 것도 되게 어려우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잊지 마시고 좀 꽉꽉 눌러서 왼손에 힘도 딱 생기고 내가 어느 포인트를 눌렀다라는 걸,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피킹도 세게 뭐 엄지로 하시든 뭐 중지로 하시든 피크를 들고 하시든 다 상관없습니다. 세게 꽉꽉 누르시기를 치시기를 교대를 오른손 왼손 교대가 머리에서 확실하게 이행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전주 및 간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연주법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칼립소에 대해서 기본 설명을 드리겠는데, 칼립소를 보시게 되면 처음에 패턴 1을 보시면은 위에는 그 칼립소 리듬과 밑에는 그냥 8분음표로 쭉 나열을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밑에 음들을 최소 단위로 쪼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보시면 4분음표가 이렇게 악센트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4분음표 악센트를 강 치는데, 여기서는 다른 것처럼 약한다고 이렇게 위에만 치실 필요 없이 강의 의미가 사실 크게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전체를 이렇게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악센트 없이 치시는 것과 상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악센트 넣는 이유는 박자가 빠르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게 앞부분에 악센트를 넣으라는 개념이라서, 자, 일단 패턴 1에서 저렇게 하고 패턴 2에서 이제 거기다 각 리듬마다 down up을 이렇게 씌우죠. 그렇게 되면 뭐 사실은 그 리듬은 맞지만 전혀 뭐 down up, down up 이렇게 되겠죠. 자, 팔은 무조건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어떤 주법이든 앞에서 봤을 땐 물론 예외는 있어요. 하지만 무조건 down up처럼 해야 편안하게 내 몸에서 리듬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안 치는 부분을 지우는 거죠. 자, 그럼 먼저 4분음표를 보게 되면 4분음표, 8분음표 두 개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니까 앞에 8분음표에서 치고 뒤에 거는 안 치는 거죠. 그러면 one이 되죠. 그럼 4분음표가 되겠죠. One. 자, 그 다음 8분음표 두 개 그대로 있죠. Two and 올릴 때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down, down, up이 되죠. 자, 공피킹 치고 down, up 하고 그 다음 마디가 이음줄로 이어져 있죠. 그래서 칠 때, 내릴 때 안 치죠. 이음줄이니까 다음 앞에 음에다 붙는 거니까 down, down, up 안 치고 up, down, up이 되죠. 그냥 악보를 이렇게 보시면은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아까 말씀드렸지만 악센트를 굳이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게 되게 사실 BPM이 빠르거든요. 이게 단, 단, Down up 이렇게 이 정도 빠르게 해서 좀 더 빠를 수도 있게 하기 때문에 이거는 앞부분에 악센트를 넣는 이유는 박자가 엉키지 않게, 그리고 실제로도 앞부분에 약간 악센트가 들어가면 뭐 사실은 훨씬 더 듣기가 좋으니까 앞에를 좀 풍성하게 쳐주는 게 이 포인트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요 지금 리듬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한번 패턴 3까지 반대 패턴 3를 가지고 총 정리를 해보면 이제 곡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기차가 서지 않는 날 18마디에서 자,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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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up down up, 그죠? Down down up. 기차가 G B7 E minor down down up up down up E minor 두 마디죠. A minor down down up up 한 번 더. D도 두 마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자, 그 다음 두 번째 돌 때는 되돌이표 똑같아요. 아니, 앞에랑 E minor up up down up down. 그 다음에 이제 A minor하고 D가 한 마디씩이에요. A minor 노래 부른다. 자, 이러면 끝나겠죠. 자, 그런데 이제 1절과 2절이 이제 1절이 끝났고 2절은 방금 1절 친 걸 그대로 치시면 돼요. 원래 뭘 실제로 좀 레벨이 있으신 분들은 주법에 변화를 줄 수 있겠지만 우리는 그냥 쭉 해서 노래 부르는 게 목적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후렴 부분, 사람들에게 E minor 부분 똑같아. Up, up, down, up. 잊혀진 B minor 11, 7 플랫, 7 플랫, 7 플랫 C. 자, 원래 실제 원곡에선 C 한마디에다가 C 마이너가 중간에 들어가는데 우리는 그냥 무시하고 C를 치셔도 전혀 코드 톤에는 문제가 없어요. 멜로디 라인이 C 마이너의 마이너 그 3도 미 플랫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C로 쳐도 사실 어색하진 않아요. Sunny G 똑같습니다. 또 반복 E minor, 우리들에게 E minor 우리. 자, B minor 11 777. 자, 한마디하고 E7이죠. A minor 여기도 역시 A7 D down down up up down up D augment죠. 그 다음에 드르릉 한마디 끌어주죠. 그 다음에 다시 또 앞에 부분 했던 거 소리 없나 아침이면 E minor A minor D G 하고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으짜자자자 앞부분 여기 그냥 8분의 편 하고 앞에는 안 치고 up down up down이 되는 거죠. 으, 으, up down up up 하고 간주가 나갈 때 이 마디를 채우는 거죠. 으, up down up up 887 네, 노래가 아시겠죠? 으, up down up down 887.
7, 7, 10 이렇게 되겠죠. 그 전주가 그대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 연결되는 것만 여러분들 잊지 않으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다른 건 없고요. 엔딩 부분은 사실은 코드가 되게 복잡하게 섹션이 되지만 우리는 간단하게 초보스럽게 가만히 A minor D 노래 부르네 하고 탐단 up up down up 따란 마지막에 짝 G를 쳐주면서 이렇게 마치는 걸로 해서 리듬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립소 다시 한번 mute에서도 정확하게 down down up up down up. 물론 음을 으라고 해서 음을 끊는 건 아니지만 안 치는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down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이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열심히 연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칼립소 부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